이런 식으로 따로 그런 식으로 물어야지. 그 점을 딱 놓고 당신 어? 옛날에 동생이 죽었구만 이런 걸 어떻게 맞춰?
맞췄잖아요.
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
그분
그래서 그거는 형제가 백호에 임한다든가 그러면은 형제가 그 그리고 공망 맞고 그러면 형제가 죽었어요.
네. 네.
그리고 처가 백호에 임하면서 공망 맞으면 처가 죽은 거고, 부가 백호에 임하면서 공망 맞으면 다 이 백호라는 건 뭐예요? 그 흉악지상, 흉악이잖아.
혈관 지상, 혈변지 혈관지상.
그죠? 그래서 그 육효의 그 육수로서 백호가 임하면은 다 험하게 죽은 것을 의미해요. 뭐 부가 그러면 부모가 그랬을 것이고, 관이 그랬으면은 뭐 남편이 그렇게 될 거고. 알겠죠?
네.
그래서 사주명, 예?
선생님, 동하지 않아도 그렇게 봐요? 동하지 않아도?
예, 예. 거기다가 공망까지 있고 백호에 임하면 확실한 거예요.
음, 백호공망.
예. 그래서 그 이차지장 하지장에서 보면 그 최고 나쁘게 보는 것을 뭘로 나쁘게 하냐면 공망 맞고 그 백호가 임하고 그런 것을 최고 나쁘게 본단 말이야.
네.
그래, 그렇게 됐을 땐 당신이 이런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데 맞습니까? 하고 이런 일이 있습니까? 하고 한번 물어보는 거지, 그걸 가지고서 다, 뭐, 다, 다 지금 맞출 수는 없어요. 그건 무당들도 그렇게 못 맞춘다.
난리 났었잖아요.
네?
아니 밴드에서 난리 났었다고.
그건 난리나.
조사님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.
그건 다, 다 부질없는 짓이에요. 자, 다음에 어, 이를테면은 그래, 우리 형제가 옛날에 그 교통사고로 죽었는데 그 어떤 영혼으로 인해서 우리 집안이 이렇게 핍박을 받는가, 이렇게 점을 쳤을 때 세유의 손을 잡거나 손이 왕하게 동하거나 이러면은 그거하고는 상관없단 말이야.
음, 네.
알겠죠? 근데 관이 임하거나 간이 왕하게 동하면은 그거하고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니까 그럴 때는 뭐 천도제를 지내든지, 어? 무슨 굿을 한번 하든지. 선생님, 그 귀신은 반드시 있어요.
네.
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. 귀신은 반드시 있다. 내가 귀신을 뭐 매일 봐요. 귀신은 내가 꿈에서 꿈에서 그 귀신을 매일 봐서 어, 내일이 어떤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미리미리 아니까. 그죠? 그러면 귀신 아닌가?
그럼 선생님도 신기가 있으신 거예요?
신기라기보다도 저는 귀신을 믿습니다. 근데 또 귀신을 믿지만 귀신이 그 백 퍼센트 나한테 뭔가를 갖다 주지 않기 때문에 그 무당은 될 수가 없지 내가.
뭘 안 차려서 그런 거예요? 안 차려서요?
안 돼, 안 찾아서 그럴까요?
아니, 차려야지. 그걸 빌어야지 그걸 해준다는데.
에이, 그건 아니죠.
<laughs>
그 이를테면은 그거는 잘 맞춰요. 내일 있죠. 내일 내가 그 어떤 재물복이 엄청나게 넘치고 좋은 일들이 많을 것이다. 이런 거는 미리미리 알 수 있지.
그거 안 해도 얼굴색만 봐도 알아요.
네?
얼굴색 보면 알잖아요.
네. 그거하고 또 틀리죠. 그래서 그거는 신기가 아니, 신기가 아니라 선생님 그래서 귀신이 있는 거라. 그죠? 내일의 일이 일어날 걸 꿈에서 어떻게 그게 보여지냐 이거야.
맞아요. 성공해 주잖아요.
그러면 그게 하, 내일은 금전복이 좀 있겠나 했는데 나는 내일 전혀 그 돈 벌 구석이 없어. 근데도 그 손님들이 그날은 이상하게 계속 오는 거예요. 또 예약 하나도 안 하고 다 예약으로 오는데 예약을 하나, 하나도 안 했다가 다 그냥 그렇게 오는 거예요. 또 아니면 뜻하지 않은 어떤 횡재수가 또 빵 생기는 그런 경우도 있고. 무슨 얘기인지 알죠? 그, 그런 거 보면은 귀신이 반드시 있다니까요. 그래서 선생님들 얼굴이 하루에 열두 번씩 바뀌는 거 알아요?
네, 바뀌어요.
열두 번씩 바뀌어. 자세히 보면. 그래서, 어, 우리 근화 선생님이 어떨 때 보면 나이가 되게 어린 소녀처럼 보였다가 어떨 때는 할머니처럼 보였다가 이렇게 바뀐단 말이에요. 이게. 바뀌어요. 그래, 그럴 때는 그 소녀처럼 보일 때는 거기에 주신이 선녀보살이 온 거야. 선녀신이. 어린아이가. 진짜예요, 선생님.
맞아요.
선생님 눈에 그렇게 보인다는 거예요? 아니면 본인은 모르지만 그렇게 된다는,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?
본인은 몰라요. 저 사람 모르지만 그, 그렇, 그렇단 얘기예요.
모든 사람이?
모든 사람이.
예, 예.